스포일러는 거의 없으나 그래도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영화 관람 후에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메모리 스튜디오의 제이프레스입니다. 오늘 드디어 개봉한 해리포터 시리즈의 스핀오프 작품이자 신비한 동물 사전의 속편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 저는 개봉하자마자 메모리님과 함께 영화를 관람하고 왔습니다. 솔직히 이 영화를 보고 나서 저희는 한동안 충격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었는데요. 도대체 이번 영화가 어땠길래 이런 반응이었는지 스포일러 없는 리뷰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미는 너무나 뛰어납니다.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들어내는 마법 세계와 다양한 신비한 동물들의 모습은 기존의 해리포터 시리즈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놀라워졌는데요. 진짜 마법이 실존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으며 해리포터 덕후인 저로서는 너무나 행복하게 마법 세계에 빠져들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시각 효과들로 인해 영화를 보는 내내 지루하다 느낄 만한 부분은 많이 없었고 점점 더 어떤 새로운 마법과 동물들이 나올까 기대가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스토리 전개에 있어서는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해리포터 세계관을 잘 아시는 팬분들과 전작 신비한 동물 사전을 보신 분들에게는 그래도 나름 만족할 만한 전개였을지도 모릅니다. 그치만 해리포터 시리즈를 아직 잘 모르시고 특히 신비한 동물 사전을 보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이 영화를 보는 내내 저게 무슨 소리지? 하시는 반응이 많으셨을 텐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영화는 내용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배경 설명이나 등장인물에 대한 설명이 불친절합니다. 사실 저도 제가 기존에 알고 있는 이 세계관에 대한 지식이 있었기 때문에 이해한 내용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확실한 건 전작인 신비한 동물 사전을 보지 않으시면 이 영화의 내용 전개를 따라잡기가 쉽지 않으실 겁니다. 인물들 또한 전작에 이어 등장하는 인물들이 대다수라 이 영화가 따로 그 인물들에 대한 설명을 하지는 않습니다. 심지어 제목에도 등장한 그린델왈드에 대한 설명도 그리 충분하진 않습니다. 관람 전에 이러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은 기존에 제가 업로드한 등장인물들에 대한 소개 영상과 그린델왈드가 누군지 소개한 영상을 참고하시면 그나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 지난번 인물 소개 영상에서 잘못 설명드린 게 있습니다. 이 인물은 트레버스가 아닙니다. 이 사람이 트레버스입니다. 제가 얼굴을 헷갈리는 바람에 혼란을 드린 점 정말 죄송합니다. 너무 단점을 길게 얘기해서 이 영화 망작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좋게 생각한다면 이번 영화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는 다음 시리즈로 이어가기 위한 징검다리 역할을 충실히 하는 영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영화를 보시고 확실히 느낄 수 있으신 건 그린델왈드가 생각보다 매력적인 악당이라는 것입니다. 그린델왈드의 연설 장면에서 그는 누군가에게는 무섭지만 누군가에게는 공감이 될 만한 그의 사상을 이야기합니다. 생각보다 그린델왈드의 연설이 굉장히 설득력이 있고 따라서 왜 그의 추종자가 생길 수밖에 없는지도 설명이 됩니다. 후에 공개될 새로운 신비한 동물 시리즈에서 그린델왈드가 어떠한 신념으로 세력을 넓혀나갈지 이번 영화를 통해 관객들에게 충분히 이해시켰다고 생각됩니다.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는 사실 결말이 이 영화를 완성했습니다. 이건 너무 강력한 스포일러라 말씀드릴 수 없지만 저는 이 영화의 마지막 장면을 보고 한동안 극장 좌석에서 충격에 빠져 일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이 결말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추후에 업로드될 제대로 된 리뷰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속적으로 이 시리즈에 대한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하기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관람하시고요. 이상 메모리 스튜디오의 제이프레스였습니다.